고전 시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볼 작품은요, 이현보의 어부단가, 그리고 뭐죠? 박인로의 소유정가, 이 두 가지 볼 건데요. 보기 분석 먼저 해봅시다. 34번만 있나요? 그죠? 34번만 있죠? 34번 보기 보겠습니다. 자, 34번에 보면요. 자, 어부는 가, 나 공통이야. 어부는 정치 현실과 거리를 둔 은자로 형상화된다. 이때 어부 형상은 어부 관련 소재, 행위, 정서 등의 어부 모티프와 연관해서 작품별로 공통적인 속성을 가지면서 다양한 변주를 보인다. 그렇다라는 건 뭐냐면요, 이 어부라는 것의 이미지에 대해서 서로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부라는 것의 이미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가져갈 건데 이거의 기본 속성은 은자예요. 은자라는 것은 당연히 자연과 연결이 되어 있다. 자연과 밀접하고 뭐랑 멀다? 속세와 멀다? 이 정도는 그냥 우리가 생각해 줄 수 있겠죠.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거고. 됐죠? 근데 이제 이 어부의 이미지가 작품마다 조금 다르게 드러날 수 있다는 겁니다. 가 같은 경우는요, 어부와 관련된 상황의 일부를 초점화해서 유유자적한 삶을 사는 어부. 그러니까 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 어부의 그 실제로 살아가는 그 모습 한번 포커싱 한 다음에 이렇게 유유자적하다, 유유자적, 이런 이미지를 좀 보여줄 수 있고요. 나는요, 어부랑 관련된 상황은 이어가면서 흥취 있는 삶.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상황의 일부를 이제 디테일하게 보면서 이 유유자적함 보여줄 거고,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야? 여러 상황들이 이어질 거다. 그래서 흥취를 보여줄 거다. 사실 유유자적이랑 흥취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근데 이제 좀 차이점을 보자면은 머릿속으로만 생각해 봅시다. 나 같은 경우는, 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어질 거냐면은 이 초점화가 이어질 거, 잘 드러날 거고요. 초점화. 나 같은 경우는 초점화가 아니고 상황을 이어간다. 이어감. 이 두 가지 방식을 사용해 가지고 이거를 드러낼 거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됐죠? 크게 어려운 거 없고요. 그러면 지문 한번 봅시다. 먼저 어부단가 먼저 보겠습니다. 둘 다 어부를 소재로 이제 다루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이 중에 시름 없으니 걱정이 없겠죠. 이 사람 지금 은자잖아. 속세를 떠나가지고 이제 있는 상황이죠. 이 중에 시름 없으니까 이게 바로 시름 없는 게 바로 어부의 생애로다. 그랬을 때 일엽편주, 한 척의 작은 배를요, 만경파, 아주 넓은 바다 위에다가 이제 띄워놓은 겁니다. 아주 넓은 바다에 작은 배를 띄워놨어요. 이거 어부의 유유자적한 삶 느껴지죠? 자, 인쇄는 뭐겠어? 그럼 당연히 사람 사는 인간 세상이겠죠. 그거를 뭐 했다? 다 잊어버렸으니까 날 가는 줄 알겠다, 모르겠다, 날 가는 줄 모르게 그렇게 행복하다.
됐죠? 자, 그리고 구보 봅니다. 제 2수 갈게요. 구보 보면요. 천심녹수. 그러니까 뭐겠어? 당연히 물이겠죠. 깊고 푸른 물이라는 뜻이에요. 그것을 돌아보니까 만첩청산, 만첩, 만겹으로 이렇게 쌓여있는 푸른 산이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보인다는 거죠. 그럼 얘네들은 당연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연과 속세와 반대되는 개념이 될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십장 홍진이라는 거는 이 중에서 우리가 홍진이라는 단어 정도는 알아줘야 돼요. 빨간 먼지라는 뜻으로 해서 속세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이건 알아야 돼요. 속세를 상징하는 표현이고요. 자, 이것을 그러니까 누가 가린 거예요? 천심녹수와 만첩청산. 그러니까 엄청나게 깊은 푸른 물하고 겹겹이 쌓여있는 푸른 산하고 이 홍진을 다 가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강호의 월백하거든. 이게 달에 대한 얘기겠죠. 달이 밝거든 더욱 무심하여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홍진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미지 그려주면서 그거를 얘네들이 이제 막아주고 있다. 문제 없죠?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청하에 밥을 싸고 녹류에 고기 꿰어. 다 자연적인 이미지가 느껴지죠. 그리고 다 푸른색이 상징하고 있죠. 이 홍과 청이 좀 상반되는 이미지, 색상 이미지로서 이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아요. 홍이라는 것과 청이라는 것. 여기도 마찬가지로 녹색, 녹류. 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봐주면 좋고요. 자, 그래서 거기다가 밥을 싸고 여기 고기 꿰요. 노적화총에 배 메어두고. 자, 노적화총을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요. 해석 안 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텐데요. 노적화총이라는 거는 갈대와 억새가 우거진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곳에다가 배 메어두고 일반 청의미를, 좀 삐뚤어진 거 같냐? 아닌가? 일반 청의미를 어느 분이 아실까? 자, 어느 분이 아실까라고 하면 안다, 모른다? 이거는 무슨 법이에요, 얘들아? 설의법이죠? 일반 청의미라는 거는 이거는 자연의 진정한 의미를 누가 알겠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안다? 다른 사람들은 안다, 모른다? 모른다. 하지만 나는 그거를 뭐하고 있다? 즐기고 있다. 되죠? 산두에 한운 일고 수중에 백구난다. 자, 백구라는 단어도 이제 좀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백구라는 단어 뭐예요? 갈매기죠? 알아야 돼요. 백구라는 단어는 갈매기인데 이것도 당연히 플러스로 자연을 상징하는 말이고요. 이건 한운이는 한가로운 구름이라는 뜻으로 한이 해석이 안 돼도 구름이란 정도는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랬을 때 이 친구들도 당연히 플러스로 매겨줄 수 있겠고요. 됐죠? 그러니까 산의 구름, 물속의 갈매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겁니다. 자, 무심코 다정한 거. 무심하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렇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아니야. 그러니까 무심하다라는 거는 어떤 이미지냐면요, 욕심이 없다라는 걸로 해석하면 돼요. 됐어요? 그런 이미지에서 다정한 것은 이 두 가지뿐이네. 이 두 가지 이렇게가 되는 겁니다. 일생의 시름을 잃고 너를 쫓아 놀리라. 얘네 두 개를 쫓아가지고 놀겠다라는 겁니다. 됐죠? 문제 없죠? 이런 식으로 이거 끝인가요, 얘가? 4수까지밖에 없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면은 해석이 다 끝납니다. 됐죠? 질문 없죠? 해석이 크게 어렵지 않아서. 자, 그 다음에 다음 또 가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자, 추풍이죠. 계절 언제예요? 추.
가을.
자, 가을바람이에요. 자, 때마침 부는 추풍 반갑게 보인대요. 말술이 다났으나 술병을 메고 이제 벗을 불러. 이미지 알겠죠? 언덕 너머 어촌에 놀러가자. 흰 두건을 젖혀 쓰고 소정을 타. 그러니까 이거 한 번만 더 짚고 가자. 이거 아까는 유유자적이었죠. 그래서 초점화가 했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각 수마다 어떤 행동을 하나 하죠. 간단한, 그래서 각, 기억 안 나요? 각 수마다 뭐예요? 막 밥 먹고 아니면은 보고 있는 자기의 이미지, 보고 있는 뭐 달이라든가 갈매기라든가 이거를 초점화했죠. 그래가지고 자기가 느끼는 유유자적 보여줬는데 이거는 스토리라인이 있어요. 왜? 이어감이 있어야 되잖아. 스토리라인이 있다고 쭉 흘러간다고. 됐어요? 그래서 언덕 너머 어촌에 놀러가자. 흰 두건을 젖혀 쓰고 소정을 타고 오니, 소정은 뭐냐면요. 소정이 뭐지? 작은 배예요. 작은 배를 타고 오니까 바람에 떨어진 갈대꽃이 이제 갠 하늘에 눈이 돼요. 석양이 높이 날아 어지러이 뿌리는데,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갈대꽃이 이제 쫙 뿌리는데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야. 갈잎에 닻을 내리고 그물로 잔잔한 강물 속 자린 은순. 자린 은순 뜻이 뭐예요?
물고기를 아름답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물고기죠. 물고기 이제 그 그물 내렸잖아. 그래서 연잎에 담은 회와 항아리에 채운 술을 또 먹어요. 그리고 태기 넓은 돌에 높이 베고 누웠으니까 희양천지를 오늘 다 다시 보는구나. 잠시 잠들어가지고 뱃놀이에 깨보니까 추월이 만강했어. 그래서 밤빛을 잃었습니다. 됐죠? 그래서 반쯤 취해가지고 시에 읊으며 배 위로 건너오니, 지금 왜냐면 얘들아, 그냥 내용 자체를 쭉 읽으면 되는 거예요. 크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고전적으로도 해석이 안 되는 것도 크게 없을 거고, 해석이 안 돼도 흐름상으로 이제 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 계속 놀고 있는 거예요. 반쯤 취해서 이제 시를 읊어. 그리고 배 위로 이제 건너와요. 강물 아래 이제 잠긴 달, 정말로 강물 아래 잠겨 있는 게 아니고 뭐예요? 강물이 강에 비쳤다. 그런 거를 또 어떤 달이냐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됐죠? 됐어요? 이해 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요. 아까는 저 위에 보면요. 석양이 있었죠. 석양. 석양에다가 세모 한번 쳐봅시다. 석양, 석양, 석양. 석양에서 지금 시점이 어디로 왔다? 이제 추월로 됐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시간의 흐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감이라는 그 이 말의 뜻이 더 와닿으면 좋아요. 이해 갔어요? 석양에서 이제 추월로 이제 시간이 이제 흘러갔다고 보면 되고요. 됐죠? 그리고 이제 뭐 다시 배 위로 건너와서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됐어요? 됐죠? 응.
그리고 이거 뭐 이것도 간단하죠. 뭐 강물 아래 잠긴 달은 또 무슨 달이냐라는 거는 하늘에도 달이 있고 강 아래도 달이 있네. 이건 뭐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취해가지고 정신 나간 거죠. 됐어요? 달 위에 이제 배를 타고 달 아래 앉았으니 그러니까 완전 이제 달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달에 비쳤고 달 위에 배를 이렇게 탔죠. 근데 달 아래도 있죠. 그래서 신났죠. 문득 의심은 월궁에 올랐는 듯. 좀 지웠다 할게요. 됐어요? 크게 어려운 거 없죠? 여기까지. 좀 내릴게요. 자, 봅시다. 여기서 월궁이라는 건요, 그 달에 있는 궁전에 대한 얘기입니다. 거기에 마치 오른 것 같다. 물 외에 기이한 경관 넘치도록 보이다. 그러니까 뭐냐면요, 인간 세상에서 볼 수 있는 것 바깥에 완전 환상적인 이미지들이 보였다라는 겁니다. 청경을 다투면 내 분에 두랴마는 즐겨도 말리는 이가 없으면 나만 둔가 여기노라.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요, 청경이라는 거는 맑은 경치에 대한 얘기예요. 맑은 경치에 대한 얘기인데, 자, 지금 이거는 뭐냐면요, 자연을 즐기고 막 이렇게 막 놀고 있잖아. 근데 이것을 내가 막 즐겨도 말리는 거 없으니까, 말리는 사람 없잖아. 왜 너가 다 이거 다 즐겨? 나도 좀 줘. 근데 그런 사람이 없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내가 다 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죠? 놀기를 탐하여 돌아갈 줄 잊었어. 그러니까 하도 노니까 즐거워가지고. 그리고 또 말합니다. 아이야 다 들어라. 만조에 뛰어가자. 그러니까 만조가 오면 뛰어가자. 푸른 물풀 위로 강풍이 이제 확 붑니다. 그러면은 이제 귀범을 재촉하는 듯. 아득하던 앞산이 뒷산처럼 보이도다. 이거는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마치 귀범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멀리 나갔던 돛단배가 돌아온다라는 뜻이에요. 됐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니까 마치 그 돛단배를 일로 데려오는 것처럼 이제 배가 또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득하던 앞산이 점점 움직였으니까 뒷산처럼 가깝게 느껴진다. 됐어요? 잠깐 사이 날개 돋아 연잎에 탄 신선된, 왜냐면 날개 돋은 것처럼 슝 움직였다라는 겁니다. 바람이 불어서. 문제 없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용 자체에는 큰 의미 없고요. 자연 즐기면서 배 타고 가고 이제 취해가지고 막 달 보고 이렇게 시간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그러면서 자기가 느끼는 흥취만 나오는 겁니다. 내용상으로는 뭔가 해석해야 되고 그럴 건 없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연파를 헤치고 월중에 돌아오니, 연파라는 거는 뭐냐면요, 안개와 물결이에요. 걔네들을 헤치고 나서 이제 달 떠있는 와중에 이제 돌아왔죠. 배 타고. 됐어요? 동파 적벽유인들. 그러니까 이거는 뭐겠어요? 이것도 중국 고사로 돌아갑니다. 중국 송나라 때 소식이 적벽에서 했던 뱃놀이. 그 결론. 그냥 중국 고사 속의 뱃놀이. 인들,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뱃놀이보다 좋겠냐? 강호 흥미는 나만 둔가 여기노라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나만 이제 즐기고 있는 것인가? 하고 이제 이렇게 여겼다라는 겁니다. 됐죠? 크게 어려운 내용 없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봐야 되는 거는 나는 이 흐름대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저거 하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해가지고 석양 지면은 달 뜨고 달 뜨니까 또 놀고 달 뜨니까 또 취해가지고 달 두 개 이렇게 하고. 됐어요? 미쳐가지고. 됐죠?
가는 뭐였어요? 유유자적하면서 내가 본 거, 빠. 그 다음 내가 먹는 거, 빠. 이렇게 집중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죠. 얘는 약간 의식의 흐름처럼 이것도 하다가 저것도 하다가. 차이 알겠어? 이 정도 차이만 알면 크게 문제상에 어려운 건 없을 거예요. 만약에 너가 이제 모르는 한자어들도 많지만 이 한자어들이 뭔지는 절대 안 물어보고 결국에는 이게 긍정적인 의미를 가진 시어인지 아니면은 반대되는 속세의 이미지인지 그 정도만 이제 구별을 하면은 크게 어려울 거 없다. 됐습니까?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